첫 번째, 교통체증이 심한 상황에서 장시간 운전을 하게 되면 허리 근육이 긴장되고 불편이 생기게 되는데, 이럴 때 허리 등받이 쿠션은 허리 통증 예방에 도움이 돼서 운전을 좀 더 바른 자세로 편하게 할 수 있다고 그래. 이용할 때는 등받이 쿠션을 놓은 다음 엉덩이를 등받이에 최대한 밀착을 시키고 등받이 기울기를 백에서 백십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래. 두 번째, 아이가 있을 때는 유모차, 비오는 날 여러 개의 젖은 우산, 부모님이 싸주신 국물이 있는 음식 등이 트렁크에 실리게 되면 트렁크의 바닥이나 틈새로 스며들거나 오염이 되거나 해서 냄새가 차 안에 남아 난감해질 수가 있겠지. 이럴 때 사용하면 좋은 다이소 제품이 있는데 차량용품은 아니지만 방수 코팅이 돼 있어서 물이나 액체가 셀 염려가 없고 네 군데 모서리에 똑딱이 단추가 있어서 간편하게 채울 수가 있고 안쪽에 올려놓으면 물이 흐르거나 오염될 염려가 없어서 좋고 세척 후 접어놓으면 크기도 작아서 차 안에 휴대하기도 좋았어. 세 번째, 차키, 지갑, 스마트폰, 티슈 등이 정리가 안 되고 가끔은 시트 틈새로 물건이 떨어져 찾아야 하는 등 운전에 집중하기가 힘들고, 이럴 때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도와주는 이런 시트 틈새 수납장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면 좀 더 안전하게 운전할 수가 있겠지. 가격도 이천 원으로 저렴하니까 운전석 조수석에 한 개씩 끼우면 더 좋을 것 같아. 네 번째, 실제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 원인의 절반이 졸음운전으로 발생이 된다고 그래. 요즘 졸음운전 쫓는 사탕으로 인기템인 사탕이 있어. 바로 이건데 카스텔 크렘 캔디라고 이탈리아 제품인데 임산부 입덧 캔디로도 유명하고 먹어보면 처음엔 달콤한 맛이 나다가 계속 빨다 보면 어느 순간 엄청 신맛의 가루들이 나오면서 졸음이 확 달아나게 하는 효과가 있어. 실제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고 가격도 한 봉지 이천 원으로 무척 저렴하니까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